자, 세키로 이름만 진짜 공략. 술고래 주조편입니다. 저 주조 많이 싫어해요. 가는 길이 짜증나. 그러니까 주조도 웬만하면 1try에 잡는 거를 하시면은 참 좋습니다. 그러면 참 좋기는 해요. 주조한테는 뭐 다른 거는 그렇다 치고 요 선풍베기 있으면 좋습니다. 선풍베기 있으면 좋아요. 선풍베기가 몰랐었는데 초반에 쓰기에 참 좋더라고요. 얘는 일단 잡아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냅다 달리는 수밖에 없어요. 워른의 사탕이 있으면 참 좋은데 워른의 사탕도 뭐 저만 해도 이 워른의 사탕 전부 다 먹고 왔을 텐데도 3개밖에 없습니다. 너무 적어요. 그러니까 뭐 하는 수 없이 냅다 달려줍니다. 얘네들을 좀 편하게 암살하는 방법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암살하고 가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. 암살하면서 가면. 그래서 일단 여기에 와서 얘네들 어그로를 풀어주고요. 달려서 얘네들 어그로를 살살살 풀어주고 이렇게 좀 살살살살 가는 방법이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렇게 있잖아요. 얘를 잡아주고 얍, 얍, 재빨리 때려서 잡아주고요. 얘는 재빨리 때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얘를 잡고 얘 다음에 얘를 먼저 잡아주는 게 중요해요. 화살이 제일 짜증나요. 자, 얘를 잡은 다음에 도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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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. 도망을 쳐서 이쪽에 숨어줍니다. 그러면 하나 정도 여기까지 따라올 수 있어요. 주조 저 스킨은 뭐가 민감해.
저기에 있는 애들이 이제 어그로가 좀 풀렸습니다. 하나가 풀렸고, 둘 풀렸고, 셋 풀렸고, 갑시다. 이렇게 살금살금 가서요. 아이씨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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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오, 저놈 온다. 얘를 잡고, 아이 들켰네. 도끼질을 해주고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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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재빨리 해치우는 게 제일 중요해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이씨, 여기에 뭐 하나 있었는데? 여기 있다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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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오, 한 대 맞았지만 그럭저럭 성공적입니다. 이 정도면. 자, 그러면 이제 주조 어그로를 풀어준 다음에, 일단 한번 인살로 시작을 하면 되는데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지금 뭐 어디 다른 데 보고 있으니까 인살로 시작을 하면 됩니다만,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면 되는데, 저는 이제 아무래도 트레이닝 영상이잖아요. 그러니까 보여만 드리고 어그로를 푼 다음에 1페이지, 2페이지까지 정면 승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렇게 도망쳐 주면은 주조한테 안 들켜요. 자, 그래서 주조 말인데요. 주조는 이 기본기 1단계 패링 있잖아요. 패링 가드 연타, 내 위치 조절, 이게 안 통합니다. 내 위치 조절, 체감 회복, 그게 안 통해요. 주조의 이 트레이닝 1단계는 도망입니다. 주조 트레이닝 1단계는 침착하게 도망을 가는 거예요. 일단 침착하게 한 1분 정도 도망을 가볼까요?
이렇게 도망을 가면 도망가기가 쉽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아이고, 이렇게 저 독 들어옵니다. 그리고 요 뭐냐, 칼에 술 뿌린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막아도 독 들어옵니다. 독이 점점 차갖고 막을 때도 데미지가 들어오고, 독이 쌓여갖고 중독되면 또 데미지 막 도트딜 들어오고 그래요. 이렇게 1단계 도망치기입니다. 자, 그러면 2단계 공격입니다. 이럴 때, 술 마실 때 공격, 그리고 튀기, 도망치기. 곧장 도망쳐야 돼요. 그리고 술을 칼에 뿌릴 때 공격하고 곧장 도망치기. 요걸로 이제 야금야금 깎아나가는 방법이 있고요. 이렇게 야금야금 깎아나가시면 돼요. 이게 2단계. 확실한 틈에서만 공격을 하기. 확실한 틈에서만 공격을 하기. 저 술 마실 때, 칼에다가 술 뿌릴 때, 술 마실 때 도망, 칼에다 술 뿌릴 때, 그리고 도망. 안전하게 깎아나가면 됩니다. 그런데 요것만 하면은 뭐 너무 느리죠. 그러니까 이제 3단계, 제가 평타를 친 다음에도 공격을 하고 빠지기입니다. 그런데 그것도 뭐 당연하지만 위험해요. 저렇게 한 번만 공격했을 때는 절대로 가면 안 됩니다. 이렇게 2연속 공격을 했을 때 공격하고 튀세요. 2연속 공격을 했을 때 공격하고 튀세요. 평타는 저때 들어가면 안 되고, 아, 저 독, 술 뿜는 거 저거 안개에 닿으면 독 들어오고요. Come on. 하나, 둘, 2연속 공격을 했으면 때리고 튀세요.
이럴 때도 때리고 튀세요. 위험 공격을 했을 때 때리고 튀세요. <laughs> 그리고 위험 공격을 했을 때 때리고 튀세요. 2단 공격을 했을 때 때리고 튀세요. 위험 공격을 했으니까 때리고 튀세요. 이것도 때리고 튀세요. 2연속 공격을 했을 때, 그리고 위험 공격을 했을 때 그걸 피한 다음에 재빨리 때리고 튀는 겁니다. 술 마실 때 때리고, 위험 공격을 했을 때 때리고 피하고, 아이고 이 젠장 안되겠다. 위험 공격 안되겠다. 위험 공격 안되겠다. <laughs> 위험 공격은 위험 부담이 큽니다. 위험 공격이라 그런지 2연속 공격을 했으니까 때리고 튀고, 한 번, 두 번 했으니까 때리고 튀고, 곧장 튀어줘야 됩니다. 때리고 바로 도망쳐야 돼요. 보세요. 아까 위험 공격에 들어갔을 때 말고는 한 번도 안 맞았죠. 이렇게 HP를 깎아서 잡아주고요. 두 번째, 저기는 겐사이 아저씨한테 겐세이를 부탁하는 거. <laughs> 견제를 겐세이라고 합니다. 일본어로. 유인을 한 다음에 요렇게 아저씨 갑시다. 요렇게 겐사이 아저씨가 얘를 이렇게 겐세이를 해줘서 때린 직후에 나도 때리고 피하고, 이것도 똑같아요. 때리고 피해주는 게 중요합니다. 때리고 도망가주는 게 중요해요. 계속 때리면 안 돼요. 오이, 뭐야, 봐요. 계속 때리면은 죽어요. 겐사이 아저씨가 저렇게 견제를 해주면 그때 때리고 도망가고, 이것이 바로 환상의 어그로 핑퐁이죠. 때리고 도망가고. 선풍베기가 나쁘지 않더라고요.
특히 겐사이 아저씨 겐세이가 좋은 게 뭐냐면, 아이고, 등 뒤에서 때릴 수 있다는 거예요. <laughs> 지금 방금 겐사이 아저씨한테 맞았어. <laughs> 겐사이 아저씨 공격에 맞았어. 근데 이게 조금 빠른 대신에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요. 두 대 2연속 공격했으니까 때리고 빠지고, 연속 공격했으니까 때리고 빠지고, 술 마시니까 때리고 빠지고, 때리고 빠지고, 한 번, 두 번 공격했으니까 때리고 빠지고, 한 번, 두 번 공격했으니까 때리고 빠지고, 공격, 공격했으니까 때리고 빠지고. 이렇게 술 마실 때, 칼에다 술 뿌릴 때, 그리고 평타 2연속 공격을 했을 때, 그때만 재빨리 다가가서 때려주고 빠지는 걸 반복하면 1try에 깰 수가 있습니다. 겐사이 아저씨 겐세이가 잘하면 빠르긴 한데 제일 안전한 방법은 이거예요. 1단계, 침착하게 잘 도망친다. 2단계, 술 마실 때 때리고 튄다. 술을 칼에 뿌릴 때 때리고 튄다. 그리고 2연속 공격을 했을 때 때리고 튄다. 딱 요거 3개만 노려갖고 때려주면은, 시간이 뭐 조금 걸리긴 합니다만 주조를 한 대도 안 맞고 깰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주변에 요 졸개들 하면서 좀 맞았다고 그렇게 좌절하지 마세요. 자, 술고래 주조편 끝.